이 시간 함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경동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2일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은혜 중에 또 한 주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눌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 후서 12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9절 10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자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랑. 사도 바울은 1절 말씀에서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랑에 관한 이제 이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요즘은 도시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은퇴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조금 이렇게 준비가 됐을 때 귀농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도시에 살던 사람이 귀농했을 때 주의해야 할 내용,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가지 척을 하지 말아야 한다. 아는 척, 가진 척, 잘난 척, 있는 척 하지 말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시에 살던 자신이 그 시골에 사는 이들과는 수준이 다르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드러내며 어떤 식으로든 척을 이제 하게 되기가 십상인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라라는 것이죠.
사실 이 자랑이란 것은 잘못하면 여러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잘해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자랑은 유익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자랑이라는 것은 은연중에 하게 되면 비교의식을 만들고 위화감을 조성하고 또 은연중에 부지불식간에 타인에게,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에게 만약 남들보다 나은 자랑거리라고 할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에게 자꾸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해 속으로만 입 꾹 다물고 감사하고 오히려 남보다 더 받은 그것, 누군가 부러워할 만한 대상이 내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더 남들을 섬기는 쪽을 우리는 개발하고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 부득불 내가 자랑한다면, 마지못해 자랑한다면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런 어떤 신비 체험, 영적 체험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는, 마지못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이 하도 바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폄훼하고, 바울은 영적으로도 자격 미달이고 신령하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폄훼하고 그렇게 평가절하하는 대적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마지못해 익명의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했던 이 신비 체험에 대해서 깊은 영적 세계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영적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하면서, 그러면서도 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받은 이 큰 계시들 때문에, 엄청난 이 계시, 이것을 받은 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좀 과대평가할까 두렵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교만하지 못하도록 내 몸에 가시를 주셨다라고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것을 그가 자랑하기는 했지만 그것도 마지못해 한 것이었고, 실제로 그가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일까요? 그거는 우리도 자랑해도 되는 부작용이 전혀 없는 자랑거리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듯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약한 것들을 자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자랑에 대한 주제를 살펴보면서 바울이 할 수 있는 두 가지 자랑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영적인 자랑. 우리가 만약에 부득불 해야 한다면 세상적인 육적인 자랑이 아니라 영적인 면에 있어서 내가 받은 은혜, 각별한 은혜들을, 이런 은혜들을 많이 나누고 은혜 받은 내용들을 나누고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나도 저런 은혜를 받고 싶다, 이런 차원에서, 그런 동기부여의 차원에서 세상적인 자랑보다는, 그 공허한 자기 자랑보다는 그래도 영적인 것들을 나누고 어떤 의미에서 자랑하는 것, 그것은 조금 낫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랑이 있다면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오히려 우리가 약할 때, 연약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 삶 가운데에서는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고 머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모든 인간관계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다른 것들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들에 대해서 나누고 최종적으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자랑하면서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분의 이름만을 높이며 평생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자랑거리들을 내려놓고 오히려 귀한 것들을 주셨다면 그것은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으로, 그러한 목적으로만 쓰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자랑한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 우리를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높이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자랑하는 참으로 아름다운 성도의 삶 살 수 있도록 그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